네, 안녕하세요. 먹어산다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바로 뱀딸기라는 딸기입니다. 자, 뱀이 와서 먹는다고 해서 뱀딸기라고도 하고 여러가지 이름이 있는데 주변을 잘 살펴보시고 이렇게 만졌으면 좋겠습니다. 잎의 모양과 열매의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고, 줄기는 이렇게 보면 약간 넝쿨 형태로 자라는 그런 형태로 자라고 있습니다. 이 뱀딸기 같은 경우는 전초를 전체를 이제 약으로 사용하는데요. 특히 이 전초를 잘 말려서 목욕할 때 우려내서 목욕을 하시면 아토피 피부염을 치료하는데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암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으며, 면역력이라든지 이런 데도 상당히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약초가 되겠습니다. 이 열매의 맛은 사실 크게 단맛이나 이런 것은 사실 없습니다. 약간 따서 이렇게 드셔보시면 약간 밋밋한 그런 맛만 나고 약간의 향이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 열매의 맛은 크게 맛이 있고 그런 열매는 아닌데 몸에 아주 좋은 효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건강에 아주 좋은 효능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약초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먹어야 산다 였습니다.